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7세대 11인치와 13인치 모델을 저렴하게 구매할 방법. 새로운 M4 칩과 tandem OLED 디스플레이로 성능이 비약적으로 향상된 최신 모델을 찾고 있다면 애플 공식 매장보다는 reseller 사이트를 이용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M4 칩이 탑재된 아이패드 프로 13인치는 한마디로 속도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여러 개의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마치 하나처럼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Reseller 사이트에서 프로모션 카드 할인, 포인트 적립과 무이자 할부 혜택을 통해 최대 25%까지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추가 10% 할인도 적용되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